안녕하세요. 좋을씨고의 꽃베란다 이야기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서리하며 꽃을 키우는 꽃쟁이 좋을씨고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저희 집 베란다 너무 휑합니다. 지금 1차로 제라늄들 그리고 제가 키우고 있는 식물들 다 이사가 먼저 나갔고요. 지금 현재 저희가 살고 있는 아파트는 43평형 베란다고 굉장히 잘 빠졌어요. 그래서 좀 넓게 잘 활용을 했던 것 같습니다. 일단은 늘 이렇게 비칠 때마다 꽃볼이 동동 떠있던 제라늄들이 없어서 이사를 보내놓고 한참 한 이틀 동안은 좀 멘붕이 왔어요. 늘 하던, 진짜 한 10년 넘게 늘 하던 그 짓을 못하니 얼마나 좀 허하고 텁텁하고 마음이 좀 허전하더라고요. 그런데 한 3일 지나니까 이게 딱 적응이 되면서 이렇게 베란다가 넓었었나 라는 생각이 들면서 또 이쪽으로 이렇게 보면은 네, 베란다 안에 이렇게 빨래대 놓고 햇빛에 뽀송뽀송 말리는 게 제 로망 중에 하나였는데 드디어 이사를 목전에 두면서 이렇게 베란다 안에서도 수건을 뽀송뽀송 뽀송뽀송 말릴 수 있는 이런 시간도 가져보게 됩니다. 자, 베란다, 요즘에는 아파트가 베란다가 거의 없이 지어지고 있잖아요. 근데 이렇게 베란다가 있으면 아무래도 생활에 뭐 식물이라도 아니면 어떤 조건들이 더 좋은 것 같은데 왜 자꾸 베란다를 없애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자, 오늘 이야기는요. 이제 봄에 봄 소식이 이렇게 키우는 꽃마다 봄 소식이 들려오는데요. 제일 먼저 봄의 전령사, 제가 그때 예전에도 여기 카드 띄워드릴 텐데요. 튤립 심었던, 원종 튤립이라고 심었던 그런 영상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튤립을 베란다에서 오래 키워봤지만 원종이라는 튤립을 저도 되게 의아하면서 그 나눔을 받고 또 그걸 이제 신청해서 이렇게 심었던 그런 기억이 있는데요. 원종 튤립이 너무 예쁘게 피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원종 튤립 여러분들께 좀 소개시켜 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을 좀 부족하지만 베란다는 예쁘지 않고 풀밭만 가득하고, 여기 있는 제라늄들은요, 앞으로 식물 마켓에 좀 몇 개 나갈 거고요. 그 다음에 이웃 꽃님들에게 좀 나눠주고요. 아마 이런 식으로 해서 소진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원종 튤립, 얼마나 예쁘게 피었는지, 어떻게 자라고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키워야 되는지 이런 거 소소한 팁을 좀 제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야기 시작해 볼까요? 고고! 짜란! 여기 앞에 있는 바로 이게 튤립입니다, 여러분. 원종 튤립, 떼떼야 떼떼아떼떼. 예, 이름이 좀 신기하죠. 근데 떼떼야 떼떼를 제가 이렇게 검색을 해보니까 수선화도 똑같은 이름을 가지고 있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원종 튤립입니다. 원종이라고 붙여지면 다육이도 그러고 뭐든지 약간 자람새가 조금 작고 이렇게 좀 원종스러운 그런 것들이, 그런 꽃을 피웠을 때 우리가 원종이라고 많이 붙여주는데요. 정말 그 이름에 맞게, 예, 떼떼아떼떼 이름이 너무 귀여운데요. 이 튤립 지금 이게 다 피고 다 자란 튤립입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같이 심었던 튤립은 지금 요렇게 모양이 요렇습니다. 그리고 이게 더 자라야지만, 요 상태에서 더 자라야지만 꽃대를 올려주잖아요. 그런데 요 원종 떼떼야 떼떼는 잎이 나면서 요렇게 안에서 여기 보시면 좀 돌려볼게요. 잎이 나면서 요렇게 꽃봉오리가 같이 올라가요. 그래서 요렇게 지금 여기 피고 있고요. 얘는 지금 조금 마르고 있는 상태네요. 그래서 이 떼떼야 떼떼는 다른 뭐 사만다 요런 원종보다는 요렇게 봉우리채 피다가 살짝 요렇게 벌어졌다가 마르는 요런 특성을 좀 보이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파리 길이는 거의 한 15cm, 예, 한 15cm 정도, 15에서 20cm 정도 아주 작고 아담하게 피면서 꽃색은 겹겹이 굉장히 좀 붉은스러운 요런 느낌으로 요렇게 피워주고 있습니다. 너무 예쁘지 않나요? 그리고 요 화분은 저희 꽃수다 협찬사인, 공식 협찬사인 그릇세상 토분에 있는, 예, 요런 아주 예쁜 토분으로 요렇게 심어져 있는데요. 일단은 그냥 추운 곳에 일단 두었어요. 겨울 내내 추운 곳에 두고 그냥 무심하듯, 요 구근이기 때문에 가장 조심했던 게 뭐냐면요, 무름이에요. 구근 무름 또는 곰팡이. 요게 가장 잘 오는데요. 요 원종 떼떼야 떼떼 요 구근은요, 되게 뭐라고 그러죠? 작아요. 구근이 작고 땅땅하고 그래서 곰팡이가 이렇게 쓸거나 그러진 않더라고요. 보통 곰팡이가 쓰는 요런 구근들은 좀 큰 구근들, 예, 요런 구근에서 곰팡이가 많이 쓸고요. 요런 원종 튤립 구근 같은 경우는 정말 알토란 같이 작기 때문에 이렇게 곰팡이가 피거나 그러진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단은 베란다 안에서 뽁닥거리는 베란다에서 요런 수형 좀 난감하죠. 꽃은 예쁜데, 그리고 요렇게 피는 튤립들이 한 일주일이면 정말 길게 가는 거고요. 한 3, 4일 피고 지잖아요. 바로 지잖아요. 근데 이 원종 튤립 같은 경우는 지금 개화한 지가 이거 올라올 때부터 싱그럽게 보면서 이거 지금 피고 있거든요. 그래서 못해도 한 일주일 넘게, 예, 꽃으로 이렇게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제일 좋은 게 베란다 안에서 그렇게 크지 않다는 거예요. 이렇게 작게 아담하게 크면서 꽃으로 굉장히 아름다움을 선물해주는 요런 원종 튤립이라는 게 저도 너무 신기해요. 그래서 너무 신기해가지고 요거는 떼떼야 떼떼고 또 거기 그 야루루님, 예, 그 저기 뭐죠? 소요, 예, 소요 그 구근 판매하시는 그 이름인데요.
거기서 사만다 오늘 주문했습니다. 여러분, 오늘 주문해서 구근 지금 심으면 바로 꽃을 볼 수 있다고 그래요. 그래서 보통은 우리가 추식 식재해 가지고 가을에 심어서 겨울 내내 이렇게 꽃을 보고 요러잖아요. 근데 요런 원종 같은 경우는 그럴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구근을 심어서 어느 정도 싹이 좀 났다 싶으면 바로 꽃을 올려주니까 지금 원종 사만다를 구입해서 와서 심고 꽃을 보는 것도 무리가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될 수 있으면 보관이나 아니면 관리가 어렵거나 아니면은 뭐 무름병, 자리가 협소하다 이랬을 때는 지금쯤 요렇게 원종 튤립 구근이 있다면 지금쯤 구입해서 식재해서 꽃을 짠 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오면은 바로 심어줄 거예요. 어찌됐든 요런 아주 요런 신통방통한 튤립이 있다는 것도 제가 올해 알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꽃대 올릴 때 여러분들 모든 꽃은 마찬가지예요. 제라늄도 마찬가지, 모든 꽃은 꽃대 올렸을 때 물 말리시면 안 되세요. 그리고 물 말리시면 안 되고요. 그 다음에 물을 굶기면 요 꽃봉오리들이 빨리 시들어요. 그러니까 저처럼 일주일 넘게 꽃을 계속 감상할 수 있는 게 아니고 물을 한 번이라도 굶으면 꽃봉오리가 바로 시든다는 거 꼭 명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원종이기 때문에 작아요. 사이즈가 작기 때문에 띄엄띄엄 심는 것보다는 이렇게 3에서 5cm 정도 간격을 두고 따닥따닥 붙여서 심으면 이렇게 좋을씨고네처럼 풍성하게 이렇게 예쁜 꽃을 볼 수 있다는 것도 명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후에 꽃이 진 다음에 튤립을 캐지 않고 화분채 그대로, 예, 그 꽃 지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그 뭐죠, 동그란 영양제, 예, 동그란 영양제 좀 올려주셔서 구근을 좀 더 키운 다음에 그대로 두셔도 되고요. 또 베란다가 너무 협소하다 그래서 그러면은 구근을 캐셔서 질석에 시원하게 질석에 넣어서 시원하게 보관해 주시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물은 항상 구근 식물들은 제일 조심하는 게 물도 좋아하지만은 과습을 좀 굉장히 염두에 주시고 관리를 잘 해 주셔야 됩니다. 자, 그러려면은 흙배합도 굉장히 중요해요. 구근 식물은 아무 흙이나 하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너무 흙만 써도 자라지 않고 뿌리 뻗음이 좀 어렵고요. 상토만 쓰면은 너무 뿌리 뻗음이 너무 좋아서 요런 식물들이 조금 어려움이 있죠. 그래서 적당하게 흙을 배합해서 잘 사용하시는 것도 하나의 지혜인 것 같습니다. 제가 튤립 심었을 때 그 영상에 아마 흙 배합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같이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어찌됐든 맨날 이런 키 크고 요런 튤립만 보다가 요런 원종 튤립을 이렇게 보게 돼서 굉장히 좀 흐뭇하고 너무 행복합니다. 좋을씨고는 내년에도 이렇게 베란다 안에서 예쁜 원종 튤립을 심고 또 이렇게 예쁘게 꽃을 볼 계획입니다. 너무 좋아요. 여러분들 이거 한번 꼭, 예, 원종 튤립 떼떼야 떼떼라든지 사만다, 또 그 외에 원종 작게 크는 사이즈 작게 크는 요런 튤립 종이 몇 개 있더라고요. 꼭 눈여겨보셨다가요, 이렇게 내년에도 좋을씨고와 같이 예쁜 요런 원종 튤립 같이 키워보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뭐 아무것도 없는 꽃베란다에서 그래도 이렇게 꽃 소식을 전해드릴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늘 행복하시고요. 저는 이사하기까지 뭐 정규적으로 이렇게 영상을 올리지 못하지만 가끔씩 꽃 소식으로 여러분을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늘 행복하세요. 여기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얼씨구 좋다. 감사합니다.